훈련소 입소 전에 어떤 각오로 들어왔어요?
제가 못하는 건 뭐든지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뭐든지 배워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왔습니다.
Remember hours in the first. You're as clear as the skies at night. You lift me up with a cry that's
충성! 이십구 연대 일 중대 삼백육 번 훈련병 김유겸입니다. 저는 갓세븐에 속해 있고 지금 에이오엠지에서 열심히 음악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훈련병 생활하면서 새롭거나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 있나요?
어, 이제 저희 생활관 친구들과 태식조를 저희가 십일 일간 했었습니다. 이게 전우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힘든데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동요처럼 육군 훈련소가 육군과 막 푸른 소나무 이렇게 같이 부르면서 이제 막 열심히 설거지를 했는데 그게 되게 기억이 되게 납니다.
훈련소가를 잠시 불러줄 수 있나요?
백제의 옛터전에 계백의 정기 맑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본인 노래도 한 소절 짧게 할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이제 일 분만이라는 노래인데 원민이. 네. 일 분만 그래 딱 일 분만 우리 다 정할 수 있을까.
기억에 남는 훈련이 있다면은?
각개전투입니다. 좀 더 전투적인 실제 상황을 이렇게 대입해서 하는 훈련이다 보니까 실전 경험이 쌓이는 기분도 들고 연습용 수류탄 실제로 던져서 터지기도 하다 보니까 긴장도 되면서 몰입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재밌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팬들이 있을 건데 한마디만 해준다면은?
예, 이제 제 팬분들 이제 이름이 아가새인데 우리 아가새들에게 일단 기다려줘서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이 고마움은 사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멋진 사람이 돼서 더 배로 배로 멋있는 모습으로 멋진 음악으로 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입대를 앞둔 훈련병들에게 전하는 응원 메시지가 있나요?
모두가 똑같이 겁나고 모두가 똑같이 불안합니다. 마음 먹기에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들어와서 아 하기 싫다, 아 지루해 라고 생각하면 진짜 그렇게 되고, 아 진짜 최선을 다해보자, 진짜 재밌게 아니면 열심히 배워보자, 이런 마음으로 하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만 알고 들어오시면 후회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훈련소에 들어온 모든 분들 이제 어려운 건 없습니다. 겁내하지 마시고 전우들과 함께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혼자면 못한다, 근데 같이니까 할 수 있다. 진짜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생활관 동기들한테 일단 번호순으로 이름을 천천히 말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분대장 훈련병이었던 기인이, 그리고 휘성이, 너희들 만나서 나는 진짜 행운이었다. 너희를 만나서 다행이었어. 고맙다. 저는 제가 있던 곳이 최고였다고 생각합니다. 후회 없이 배웠고 그리고 가르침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분들에게 좋은 힘을 얻었고 많은 걸 배웠고 깨달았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충성! 육군훈련소 파이팅!